뭐 무슨 소리고?
어디 간데?
어? 서야 되나?
어.
오호. 와우. 와, 뭐야?
이거 먼저 들어가세요. 너무 말고.
죄송합니다. 우회전이지.
우회전 좌회전도 모르니?
아니죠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어.
이어서
헷갈려. 뭔 말이고?
저거에 갈라한다. 거의 한 시간 걸리지.
일 킬로미터 앞 대성교차로에서 고서 아이씨 방면 좌회전입니다.
사십 분 걸릴걸.
뭐 무슨 소리고?
어디 간데?
어? 아니, 나 일로 간, 일로 가니 그냥 물어봤잖아, 내가. 일로 간다며. 일로 가도 되겠지, 뭐. 어차피 길은 다 연결돼 있는 거 아니겠니?
장민호 콘서트 하네.
저녁은 어떡할래?
뭐 사 먹을래가 맞지 않니?
뭐 사 먹을래? 재난지원금 있다.
그거 없었으면 우리 어떻게 살 뻔했니? 정말 나라에 감사해야겠다.
절이라도 좀 해라. <laughs> 서울 쪽을 향해 절을 하거라.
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호.
경로를 다시
뭐 해가 바로 한 방에 다 썼다더라.
뭐 산가 이거? 이거 왜, 어, 어디? 내, 내,
아니 한 방에 그거 지금 네 명이라 되는데 거의 백만 원인데 그걸 언제 다 썼지?
내 일로 가야 되나 지금? 가라는 말이가? 뭐 어쩌란 말이야?
뭐라 그냥 가면 될 것 같은데.
아 그냥 쭉. 근데 왜 이렇게 차를 왜 이렇게 가지? 어잉?
일 차선이 없어지겠네.
삼백 미터 앞 삼자
아 내가 가야 되네.
가라.
교차로에서 온천장 방면 우회전입니다.
가라. 안 가는 그건 니 직진이다.
이 차로를 이용하세요.
아 맞나? 아 아니고 이거 뭐 차가 내 지금 아이가 뭐, 뭐.
그건 내가 지금 즉시 한번 찾아볼게.
저 소렌토를 따라가 보자. 내 일 차선 들어오는 거 맞, 맞지? 항상 헷갈린다. 이, 이 차들이 원 지 맘대로 들어가니까 항상
삼 점 칠 킬로미터 앞 고서 지하차도까지 직진입니다.
여유롭게 가야지. 절대 감속.
서야 되나?
어.
여보.
네가 판단을 해라. 서야 되나 하면서 몇 초가 지나는데.
아, 미쳤다.
이게 지금 이 엄청 넓잖아. 왕복이 지금 십 차선 되잖아.
어, 어.
그러면 이 가- 거리가 엄청 멀잖아.
응.
그럼 중간에 가다 빨간불 무조건 바뀐다고.
그럼 난 잡혀가는 거니.
그 방금 이쪽으로 티, 티 나왔지? 뭐 잡혀가고 뭐 이런 건 상관없다.
응.
잡혀가고 찍히고 뭐 이런 건 상관없고 그냥 박는 게 문제지.
이 길은 처음 와보는 것 같은데? 맞지?
아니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
이 길을 내가 운전해서 지나가 봤다고?
어.
언제?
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스포원 갈 때.
이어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니다. 뭔 소리야? 이게 처음 지나가 보는데. 일로 가면 또 서울이구나. 어, 또, 어, 차선이 어찌 된겨?
오후 네 시입니다.
삼 차선.
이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빵! 빵!
삼백 미터 앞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
한번 튕가줘라.
이어서 삼십 미터 앞 도시 방향
뭘?
쌍라이트.
우회전입니다. 삼, 사, 오 차로를 이용하세요.
좀 깜, <laughs> 비상 깜빡이도 안 켜고. <laughs> 저 진짜 어이없네, 저거. 어디로 가노? 어디로 가노? 저기로 들어가야 되지?
저 앞에, 어, 저 앞에 은색 그랜저.
잠시 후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이어서 삼십 미터 앞 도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이 너무 위험하지 않나? <laughs> 귀엽게 생긴 얼굴.
아, 얼굴 다 까나.
얼굴이 다 나온다.
요, 나가리구나, 너 이제.
아, 뭐 어떻게 해야 되냐. <laughs> 특이하게 한복을 입고, 한복을 좀 입고 내가 해야겠네.
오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신사임당 컨셉으로. <laughs>
욕을 하는 컨셉으로 해라. 어.
어?
욕을 하는 컨셉으로 해라.
아, 나 욕은 그렇게 또 잘하는 게 아니니까.
내한테 제일 일을 많이 하지.
자, 어디, 어디 찍었는데?
롯데 아울렛.
봉이 있나? 봉이 있었나 아까부터. <laughs>
니 어쩌고 왔는데 봉.
어?
어쩌고 왔는데 아까.
그냥 넌 나 봉, 봉을 못 봤는데. <laughs> 꽃갈이네. 봉이 아니고.
뭔가 누가 갖다 놨나 보다.
아, 맞나?
꽃갈 맞나? 생긴 봉같이 생겼구만.
꽃갈이다. 아까 내 옆에 차가 대져 있었잖아.
어.
팔 점 칠 킬로미터 앞 기장동 톨게이트까지 직진입니다. 현재 주행도로는 부산 외곽순환고속
기장동 톨게이트? 원래 기장동인가?
기장동으로 바뀌는 건데.
아, 그런가? 언제?
기장리 아이가.
<laughs> 아니, 기장군인데? 아니, 기장군인데? 그럼 기장구가 돼야지.
Oh my god이네. 바로 인구가 많아져가지고 동으로 바로 승격됐겠지.
구가, 기장구에 무슨 동이 생겨야 되는 거 아니가? 아, 기장이, 기장은 기장군인데? 무슨 구가 아닌데? 해운대구, 아닌데? 기장군?
그 앞에 있더라 아이가. 그 앞에 그런 말하는데
와우. 와, 뭐야?
지금 먼저 들어갔어야 된다. 문 밟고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미안하다. 됐냐?
칠 킬로미터 앞 해운대 송정 톨게이트까지 직진입니다.
술 취했니? 샤브살주는
아.
직진하면 된다.
응?
일, 이 차로 하이패스.
어, 어떡해. 어머, 어떡해. 어머, 어떡해.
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어, 택시 아저씨 왜 자꾸 브레이크 잡노?
안내를 종료합니다. 팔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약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고정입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저 아저씨 왜 자꾸 브레이크를 잡지?
일 킬로미터 앞 해운대 송정 톨게이트입니다. 요금은 천이백 원입니다. 하이패스 차로는 일, 사 차로입니다.
얘도 우회전이지.
우회전 좌회전도 모르니.
아니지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어.
이어서
<laughs> 좌회전하고 우회전.
우리도 안다. 어.
어, 오늘 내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으니까 갈 땐 너가 해.
이번 주말에만 한 삼백 킬로미터 탄 듯, 이삼백 탄 듯.
왜?
계속 탔다 이거.
계속 탔다고? 나 월요일에 기름 넣었는데. 아니, 화요일에.
거의 한 달에 한 번 넣나?
어.
삼백 미터 앞 동부산관광신로 방면.
했어.
궁뎅이를 저쪽으로 붙이가 되라니까. 처음에 들어올 때부터.
아, 알았다.
술을 먹는 게 좋겠어.
엄마가 마실 거야.
고마워.
그냥 술. 엄마가 마시면 누가 운전해? 내가 운전할래.
아빠가 해야지.
네가 한번 해볼래?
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동래 원동 아이씨 방면입니다.
여보, 선을 지켜서 차선 변경하는 모습이 아주 아름답구나.
잠시 후 분홍색 유도선을 따라 오른쪽 출구로 나가세요.
고발할까봐. <laughs> 고발할까봐 끝까지 와서 변경했는데.
정말 아름다운 모습이었어요.
약 칠백 미터 앞 올림픽 교차로에서 동래 원동 아이씨 방면 오른쪽 한 시 방향입니다.